역사의 숨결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는 경남 함안. 높게 솟은 산 아래 자리 잡은 구릉지, 그곳에서 이들을 만났습니다.
수양아, 어휴, 이쁜 그림 그리 기와장에 그림도 있네. 오, 인양만리, 개나리 고향길 따라 피어나는 만개. 수양아, 좋은 그림 많지? 어, 너도 잘 보네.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수양이 막둥이한테요.
묘생살이 육 년차 수양이.
예쁘죠? 우리 막둥이에요.
고양이 외출이 가능해요?
사실 쉽지는 않아요. 근데 오늘 날씨도 따뜻하고 오랜만에 고려동에 조용해서 수양이랑 와보고 싶어서 와봤어요. 수양아, 이 기와랑 창문이랑 이 예, 고풍스러운 게 너무 멋있지 않니?
성균관 진사였던 이호가 고려가 멸망하자 가족과 함께 내려와 고려마을이라 이름 짓고 살았던 고려동. 미숙 씨가 즐겨 찾는 곳이랍니다.
아휴, 수양아, 햇볕도 너무 좋지? 바람 좀 쐬어볼까? 어우, 좋아. 맞지? 너무 좋지? 여기 한번 둘러봐봐.
오늘은 특별히 반려묘 수양이와 함께 나들이 중인데요.
어, 왔어? 빨리 도착했네.
수양이랑 같이 나온 거야? 수양아! 수양! 수양아! 수양이 너무 잘 즐기고 있는데?
그러니까 요새 평소에 안 데리고 나왔더니 그런가?
수양이랑 밖에 이렇게 나와본 적은 처음이에요. 저희 집 고양이가 겁이 많아서 밖에를 나가진 않는데 저거 좀 찍어주면 안 돼요?
네.
<laughs> 저거, 저거 좀 찍어주면 안 돼요?
오늘 예상입니다, 진짜.
이런 모습이 없었어요?
차에만 타도 되게 많이 울어가지고 너무 생소하고 수양이의 이런 모습을 보게 돼서 너무 좋네요.
따님 이렇게 수양이 보러 가끔씩 오세요?
어, 자주 와요.
좋아요.
자주 오고 식양이 식량을 담당하고 있는 식단 전문가입니다, 여기가. <laughs>
수양, 엄마 봐, 엄마 봐.
수양이와의 모든 추억을 남기고픈 모녀.
한번 봐줘, 한번 봐줘, 여기 봐줘. 수양, 여기 한 번만. 옳지, 옳지.
손 한번 들어줘.
깔끔한 성격 탓에 반려동물은 생각조차 없었답니다.
길냥이 깨재재한 모습 때문에 정말 싫어했어요.
아니 근데 어떻게 고양이 키우게 되셨어요?
어, 제가 김해에서 오래 살다가 함안에 이사를 왔는데 그때 유기묘 센터에서 수양이를 입양을 하고 나서부터 그때부터 제가 이사 오고 나서의 그 우울증과 무력감에서 해방시켜준 애가 수양이에요.
혈혈단신으로 세상에 던져진 수양이가 마치 자신 같았답니다. 외로운 타지 생활에 미숙 씨의 둘도 없는 친구가 되어주면서 반려동물에 대한 생각을 바꿨답니다.
선생님, 선생님, 오늘 수양이랑 같이 딸내미랑 같이 차 한잔 마시러 왔어요.
수양이 한번 보자. 아이고, 아이고, 부끄러움을 타네.
우리 수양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이쪽 와보세요.
수양이.
아이고, 귀여워. 반가워.
수양이도 인사해야지.
에, 에.
안녕하세요. 이렇게.
좋은 건 함께 하고픈 마음, 미숙 씨의 마음을 아는지
응, 수양아. 너도 뭐 하나 먹어야지. 응? 추를 하나 먹어볼까? 추러, 추러.
낯선 환경에서도 곧잘 먹습니다.
아유, 잘 먹네. 수양이 먹어. 옳지. 먹어. 어우, 맛있어. Let's go 한대요, 누나가. 가자. 어, 어디지? 나가보자. 나가는 것도 싫어. 자, 우리 풀밭에 가보자. 수양 가자. 엄마 간다. 수양. 여기. 수양. 수양 일로 와. 수양아, 여기로. 옳지, 옳지.
아유, 잘한다. 아유, 잘한다.
산책도 성공할 수 있을까요?
수양. 여기 가자.
아직은 바깥 세상이 낯설고 신기한 수양이.
어, 어디 갔지? 수양. 여긴 덤불이야. 나가자. 엄마 꺼내줄게. 가자. 어이구. 낯선 환경 잘 못해요. 여기 어딘지를 모르지. 가자. 어휴, 잘했어. 어휴, 잘했어.
선생님들 고양이 같이 놀기 힘드네요.
힘들어요. 얘들은 집에만 있는 애들이 돼가지고 가끔씩 나오면 힘들죠.
그래서 고양이가 좋으세요?
그래도 좋아요. <laughs>
선생님도 수양이 좋아하세요?
아, 너무너무 좋아하죠. 수양이는 진짜 제 동생? 제가 수양이라고 이름을 지은 것도 수진이 동생 수양이라고 지어서 되게 애착이 있는 제 동생이에요.
이제 집에 가자.
수양이와 함께한 외출, 이렇게 또 추억을 쌓았습니다. 남편 따라 김해에서 함안으로 이사 온 지 육 년. 그동안 참 많은 것이 달라졌답니다.
선생님 지금 뭐 그리시는 거예요?
음, 오늘 고려동 수양이랑 나들이 한 거 한번 그려봤어요.
그거 왜 그리세요?
매일매일 수양이 일기식으로 제가 커트를 그리거든요.
가족애도 더 돈독해졌고요.
너무 이쁘다. 엄마랑 너무 닮았어, 수양이랑. <laughs> 이거 다 나중에 보내줄 거지,
어, 보내줘야지.
음.
이게 다 수양이 덕분이랍니다.
에스엔에스 보내주는 무슨 말이에요?
아, 엄마가 이렇게 사진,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공유해 주시면은 저희가 또 그거를 제 회사 사람들한테도 공유해주고 친구들한테도 <laughs> 공유해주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그거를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셔서 그걸로 또 저희가 책을 엄마가 내고 그러셨어요.
둘도 없는 단짝이 된 수양이와 미숙 씨. 무료하던 찰나 수양이의 일상을 기록했던 그림 일기가 공모전에서 상을 받으며 어쩌다 고양이 작가가 됐답니다.
인생 후반부가 바뀐 것 같은데요.
약간 그런 게 많아요. 약간은 아니고 아니면 엄청나게 바뀌었다고 봐야 되죠. 그냥 집에서 그냥 있다가 이런 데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어요. 붓도 한번 안 잡아봤고요. 글을 한번 쓴 적도 없고요. 그런 사람이 지금 몇 년 만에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고 책을 냈잖아요. 유기묘였던 우리 수양이를 만나서 제 인생이 바뀌고 너무 행복합니다.
집안 곳곳에는 수양이의 흔적이 가득. 몸도 마음도 아프기만 했던 곳에 지금은 매일 웃음꽃이 피어난답니다. 남편 상주 씨도 마찬가지.
야, 아빠 왔네.
어? 수영 아빠 왔는데?
수영 어디 갔어?
수영 보였네 오늘?
어, 거기 있나?
어디 있노?
여기 있네. 아빠 여기 있네. 수양 아빠 여기 있네.
<laughs> 수영 이리 와. 오늘 밖에 나가서 아, 수고했다고 저 아빠가 선물 사왔다. 자, 놀아봐라. 자, 자 해봐.
아빠의 선물이 마음에 든 수양이.
엄마한테 갖다 주세요. 수양이.
음,
이 맛에 가족 모두 귀가를 서두른답니다.
어, 그래.
아빠 너무 잡혀. <laughs> 아빠 너무 쉽게 잡혀.
그래. 사냥 본능을 일깨워줘야지 얘를.
너무 쉽게 잡혀.
더 이게 뭐야 뭐야 이게 더 너무 쉽게 잡혀.
봐봐. 그러니까.
집에 오자마자 수양이 찾는 거 보니까 많이 보고 싶은 거 봐요.
어, 그렇죠. 보통 보면 현관 앞에까지 나와서 막 이렇게 한 두 바퀴, 세 바퀴 구불고 같이 들어오는데 제일 반겨오는 게 이제 수영이니까.
우리 집 관심은 수양이에요. <laughs> 가족 톡방도 수양이 때문에 생겨가지고 그걸로 가족 소통을 다 하고요. 몇 년 만에 그렇게 바뀌었어요. <laughs> 애들이 있을 때는 애들 이름 불러도 지금은 수양아라고 통해요. 모든 사람.
어휴, 목욕 가자. 어휴. 자, 수영이 자. 목욕 가자. 응? 자, 다시.
오늘은 가족들 연례 행사인 수양이 목욕시키는 날. 상주 씨도 손을 보태는데요.
목, 목에 좀 해줘요. 목에, 목에 앞에.
어, 아우 따뜻해. 수양이 따뜻하지?
자, 수, 자. 원래는 좀 많이 싫어했었죠. 뭐 집에서 같이, 어, 키운다는 것 자체를 내가 용, 처음에는 그, 이해가 좀 안 됐었고 그랬는데 같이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니까는 정이 들고 이래 하니까 또 상당히 좋은 또 <laughs> 동물이다. 같이 뭐 좋아하게 됐어요. 그래.
아이고 시원해. 이렇게 목욕 잘하는 고양이 보셨나요?
누가 진짜 막내 아들 같네요, 이게.
응, 아들이에요.
네.
우리 아들도 같이 이렇게 목욕 자주 시켜줬는데 똑같이 막내 아들이 막둥이 오늘 너무 잘했어. 어, 너무 잘했어. 어, 됐다. 다 했네.
목욕은 아내, 수양이의 식사는 남편의 몫입니다. 늘 수양이를 먼저 챙기는 부부.
지금 저녁 준비 중.
무슨 저녁?
고양이 저녁.
건강하게 오래 함께하길 바라는 마음에
수영아, 저녁 먹자. 이리 와. 아, 이리 와. 자, 이리 와.
정성껏 준비한 고양이 식사.
자, 자. 어, 고생했다. 자.
외출도 하고 목욕도 하시니까 좀 더 특식을 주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 그러니까 그 사료를 좀 작게 했고 그 통조림을 좀 많이 해서 오늘 좀 특식으로 이렇게 <laughs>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도 고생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고양이의 기역자도 몰랐던 남편이었지만 아내 못지않은 극성 아빠가 됐답니다. 미숙 씨의 고양이 사랑, 수양이에게만 한정된 게 아니라네요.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나 정말 더위 마셔가면서 그림 그렸잖아.
그때 우리 이 고래 혹시 기억나세요?
진짜. 응. 어, 유영호의 드라마에, 어, 맞죠.
고래 그 드라마에 네, 그때 고래 고래가 유명했잖아요. 그 고래 위에 고양이잖아요.
잠자는 고양이죠, 그죠?
네.
꿈꾸는 고양이기도 하겠어요.
이거 길가에 핀 꽃들처럼 너도 꽃. 길냥이들 얘기라서 제가 이렇게 해서 길가에 핀 꽃들처럼 너도 꽃이 되길 바라는 의미로 그렇게 짤막하게 썼던 거야.
수양이 머리 위로 능소화가 정말 예뻐요.
어, 예쁘죠. 능소화도 하나 얹어줬고.
그 고양이 그림이랑 이 수양이는 뭐예요?
어, 우리 이 골목이 굉장히 좀 오래되고 낙후된 골목이었거든요. 그걸 우리 고양이 작가 한 다섯 분들, 여섯 분 가까이가 전부 다 무료로, 무료 봉사를 한 거예요.
그 여기 두 분도 다 같이 그리신 거예요?
네네.
네, 같이 다 했어요.
다, 다.
저희 여기, 저는 여기 사니까 주인들한테 다 허락을 받고 정말 힘들었는데 그 완성이 다 되니까 정말 뿌듯하고 좋아요. 음. <laughs>
작년 뜨거운 태양빛 아래 벽화라고는 그려본 적도 없었던 작가들이 용기와 끈기로 완성한 꿈꾸는 고양이 마을. 삼 개월이라는 긴 시간 길고양이 인식 개선을 바라며 버텨낸 결과물입니다.
그러니까 고양이를 키우다 보니까 길고양이에 대한 인식 개선이 필요하다 싶어서 이런 모든 활동에 참가하고 있는 거예요. 고양이의 뭐 그림을 벽화라든지 그림이라든지 이 모든 활동이 하나의 인식 개선이라는 틀 안에서 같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고양이가 사는 곳에 따라 대우가 달라지거든요. 집에서 살면 집고양이고 길에서 살면 길고양이가 되거든요. 근데 그 고양이의 삶을 알려서 사람과 함께 어, 평화롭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고 싶어서.
고양이 덕에 맺은 소중한 인연.
이제 준비할게요.
여기서 우리가 양김밥을 만들 건데 김밥 안에 들어가는 속재료 고양이들이 먹을 거니까 좀 가늘게 채 썰어주시는 게 좋아요.
추위에 굶주리고 있을 길고양이를 위한 특별한 음식을 함께 준비합니다.
아, 고양이가 김을 안 먹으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닭고기에다가 시각적인 효과를 위해서 흑임자를 넣는 거죠.
주부 경력 삼십 년 이상.
우리 김밥은 이렇게 말잖아.
이들이 뭉치니 고양이를 위한 음식도 뚝딱 건강까지 생각한 고단백 식사가 완성됐습니다.
동글 씨가 오늘 아주 행복해야겠습니다.
첫 방문 손님은
어, 먹는다.
길고양이 동글씨.
배고픈가?
고양이를 키우면서 길고양이를 더 이해하고 사랑하게 됐답니다. 길고양이 역시 보호하고 소중히 여겨야 할 생명체라는 걸요. 매년 늘어나는 길고양이를 보면 안타깝기만 한데요. 이렇게라도 마음을 전할 수밖에요.
길고양이는 어차피 길에서 사는 애들이잖아요. 우리가 같이 이렇게 잘 돌보면서 사는 게 더 좋은 거예요, 사실은. 길에서 살 수 있게끔 우리가 급식소를 설치해 준다든지 다른 활동들을 하면서 얘들과 공존의 동물이라는 인식을 갖고 그렇게 잘해줬으면 좋겠어요.
말은 통하지 않지만 눈빛과 몸짓만으로도 마음의 위안과 평화를 주는 고마운 존재, 수양이가 그렇죠.
수양이랑 오래오래 정말 지는 해를 바라보면서 같이 끝까지 함께 하고 싶어요. 행복해하면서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늘 한결같이 조건 없는 사랑을 나눠주는 반려동물, 이들 덕에 우리는 위안을 얻습니다.